짐바브웨의 인플레이션에 대한 재미있고도 씁쓸한 이야기입니다. 당시 짐바브웨에서는 물가가 매일, 심지어는 몇 시간 단위로 폭등했습니다. 예를 들면 아침에 빵을 사려면 1,000만 짐바브웨 달러가 필요했는데 오후가 되면 같은 빵이 5억 달러가 되는 시기였죠. 그래서 사람들은 급여를 받으면 즉시 가게로 달려가 물건을 사야 했습니다. 몇 시간만 지나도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훨씬 줄어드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가장 유명한 것 중 하나가 바로 100조 달러짜리 지폐입니다. 조 단위도 놀라운데 이 지폐 한 장으로도 당시에는 빵 한 덩어리조차 제대로 사기 어려웠습니다. 그 지폐는 현재 짐바브웨 내에서는 쓸 수 없지만 기념품이나 수집품으로는 오히려 인기가 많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액면가의 지폐를 갖고 있다고 자랑하기도 하죠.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당시에는 화폐를 무게로 달아서 거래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폐를 셀 시간이 없을 정도로 너무 많았고 물건값도 계속 오르니까 무게로 대충 계산하는 게 더 실용적이었던 거예요. 어떤 분들은 돈을 가방에 가득 담아서 시장에 갔는데 그 돈으로는 계란 한 판도 사기 힘들었다고 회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했던 점은 버스 요금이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었다는 사실입니다. 아침에 같은 노선을 탔다가 오후에 다시 타면 요금이 두세 배로 올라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자 많은 회사에서는 직원들에게 현금이 아닌 식료품으로 월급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설탕, 기름, 밀가루 같은 실질적인 생필품들이 월급으로 지급되었는데요. 이 물건들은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덜 떨어지니까 훨씬 낫다고 여겨졌습니다. 즉 돈이 화폐로서의 기능을 상실한 거죠. 결국 짐바브웨 정부도 이런 상황을 감당할 수 없어서 2009년에는 자국 통화 사용을 사실상 중단하고 미국 달러나 남아프리카 공화국 랜드 같은 외화 사용을 공식적으로 허용하게 됩니다. 지금도 짐바브웨에서는 미국 달러가 주요 통화로 쓰이고 있고요. 최근까지도 자국 통화를 다시 살리려는 시도들이 있었지만 국민들의 신뢰는 아직 회복되지 않은 상태입니다.